북한 사람들은 마음대로 여행 못 갑니다. 여행증이 있어야 해요. 우리는 주말에 부산 가고 싶으면 그냥 가잖아요. KTX 표 끊으면 되죠. 북한은 달라요. 다른 도시 가려면 여행증을 발급받아야 해요. 여행증이 뭐냐고요? 일종의 이동 허가증이에요. 출발지, 목적지, 이동기간, 이동 사유를 다 적어서 당에 제출해야 해요. 승인되는데 일주일에서 한 달. 거절당하면 그냥 못 가요. 왜 이렇게까지 통제할까요? 주민들의 이동을 감시하려는 거예요. 평양으로 몰래 들어가거나 탈북하는 걸 막으려고요. 기차역마다 여행증 검사소가 있어요. 여행증 없이 타다 걸리면 바로 끌려가서 조사받아요. 평양은 더 심해요. 평양 거주증이 있어야만 살 수 있어요. 평양 방문도 특별허가 받아야 하고요. 요즘은 뇌물로 해결하는 사람들도 많대요. 검문소 통과할 때 돈 주면 여행증 없이도 봐주는 거죠. 코로나 이후엔 도시간 이동이 더 막혔대요. 격리 명목으로 아예 봉쇄해버렸거든요. 여행증 없이는 여행도 못하는 나라. 상상이 되시나요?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것이 감사하다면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이동의 자유, 북한 사람들에겐 꿈이에요.